안녕하세요. 목조주택만을 전문으로 시공하는 형님 목수 채널 유수상입니다. 어, 오늘 청도 현장이 그동안에 가을비가 내려가지고 작업을 못하다가 오늘 이제 비로소 이제 재개를 했는데요. 땅이 아직까지도 좀 이렇게 좀 약간, 네, 물릅니다. 어, 이거는 저희가 한 열흘 전에 받아놓은 페콘이고요. 그 순환골재라고도 하는데, 이거는 이제 유공관, 네, 유공관을 묶고 그 다음에 그 식생토 부분에 에, 뒤채움으로 저희가 그리드 깔고 뒤채움으로 아래쪽 방향에 아래쪽에 뒤채움으로 쓰려고 이렇게 놔뒀습니다. 오늘 아, 공투 포크레인 기사님이 덤프로 지금 계속 이제 퍼서 어, 나를 예정입니다. 네. 현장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좀 찍어주세요.
<laughs> 차가 십 분 거리인데 삼십 분이 넘게 안 와요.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뭐 가는 길에 친구를 만나는지 참 시골에서 참 작업하는 게 그렇습니다. 참 이렇게 예, 자기 하는 일에 사명감 없이 예, 일을 하고 일당 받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네, 물이 지금 뭐 퐁퐁퐁퐁 쏟아지는데요. 고인물입니다. 이 물들을 저쪽으로 해서 예, 빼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공투 무한궤도, 그러니까 게다가 빠져가지고 작업을 못할 정도로 이게 흙이 질어요. 이런 땅에다가 치환을 하지 않고 그냥 집을 지으면은 아무래도 이제 문제가 생기겠죠. 자, 이제는 관이 어느 정도 현장 여건에 맞게끔 지금 깔려 있어요. 지금 다섯 개가 설치가 되었는데요. 이제는 또 준비된 쇄석하고, 아, 쇄석 가루로, 아, 덮어주는 작업을 진행을 하면 됩니다. 네. 땅이 질어서 참 그 많이 애를 먹고 있는데 작업 속도가 일 점 오 배 정도는 늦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어, 토목공사는 약간 이런 데서 변수가, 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래도 이제 건축주가 뭐 비용을 좀 절감해 달라고 전적으로 저를 믿고서 맡겼기 때문에, 어, 어깨가 무겁습니다. 어, 한 푼이라도 좀 줄이려고, 어, 덤프 기사한테 좀 빨리빨리 좀 와라 재촉을 하고 있고요. 오늘 중으로, 어, 앞사발이 네 대, 다섯 대 분량의 쇄석을 다 운반해서 작업을 좀 가급적이면 오늘 마치고 내일부터는, 어, 돌 작업을 좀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저쪽 끝에서부터 이제 이백짜리 유공관을 묻어서 어, 물이 아주 상당히 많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공사가 다 지금 네, 이렇게 순환골재로 깔아서 사이드 쪽으로 이렇게 물을 유도를 해서 관이 지금 이, 이 라인으로 붙여 있습니다. 이 라인으로 붙여 있고요. 아, 이렇게 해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지나가서 관은 저 아래쪽까지 묻어 있는데 요 정도에서 끊어서 이제 맨홀을 팔 예정인데 물이 지금 뭐 이렇게 접속층으로 잘 빠지고 있습니다. 아, 유공관 설치한 곳에서 어, 지금 비가 온 지가 일주일 정도 되었는데 저 정도의 양이 항상 네, 발생을 하는 겁니다. 비가 오면 이제 양이 많아지겠죠. 오늘 유공관 설치가 잘 되었습니다. 요까지만. 자, 이제 유공관 마지막 라인까지 왔고요. 고여있던 물. 예. 땅 아래 땅 쪽에는 저기에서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삼십이 미터 구간. 네. 그 유공관을 이제 덮으면은 물이 이제 오늘 하루 일과를 다 마쳤습니다. 이제 네 시 이십 분인데 점심 식사 후에 바로 작업했기 때문에 오늘 조금 일찍 마쳤습니다. 땅도 질고 뭐 발도 빠지고 옷도 엉망이고 뭐 이거 보십시오 한번. <laughs> 장화도 빠지고 뭐 이래서 어, 오늘 좀 그 직원들이 굉장히 좀 피곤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서 지금 한 삼십사, 팔이 삼십이, 삼십오 미터 구간 정도를 유공관을 묶고 어, 혼합골재를 깔았어요. 그래서 여기 물이 아주 뭐 엉망이었는데 이쪽 뒷담 쪽에서 이제 물이 많이 내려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레벨로 해서 어, 저 돌담 쪽으로 해가지고 저 끝까지, 끝까지는 이제 풀림관, 유용 풀림관을 이제 묻을 거예요. 그래서 묻어서 물을 떨어지는 빗물을 이제 받아가지고 네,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빼서 네, 이렇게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맨홀을 하나 묻어서 일 미터짜리를 여기에서 이제 물을 유도해서 저 밑으로 주차장 쪽으로 뺄 거고, 아, 그래서 지금 오늘 묻었더니 위에서 뭐 물이 상당량이 나옵니다. 지금 유공관에서 나오는 물이 이렇게 많이 나와요. 이게 항상 평상시에 흐르는, 어, 땅 밑으로 흐르는 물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물들이 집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항상 습기는 머물고 있는 거죠. 유공 공사를 끝마쳤고요. 이쪽 아랫단 쪽에도 지금 한 삼십이 미터, 삼십사, 구, 삼십육 미터, 삼십육 미터 구간을 이렇게 묻었습니다. 아, 오늘 계획했던 양은 다 마쳤습니다. 흔히들 말해서 좀 빡센 하루였어요. 그래서 이 여기서 이제 건져 올린 흙들은 굉장히 그 질어 있어요. 지금 보면은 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석축을, 네, 요, 요 라인으로 해가지고 석축을 이렇게 싸야 되는데, 이게 이제, 아, 땅이 이래서 원래 계획대로라면은 내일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아마 내일 상태, 흙 상태를 보고 모래나 글피 이렇게, 어, 예상을 하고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하루 일과가 다 마쳤고요. 아, 오늘 바람이 아주 그냥 가을바람, 한 일주일 전만 해도 그냥 후덥지근한 바람이었는데 오늘은 아주 그냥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덕분에 공사가, 네, 진행하는데 이렇게 크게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마치겠습니다. 아, 저희가 진심으로 공사를 대하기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모두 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